벤티르 야냥 약탈의 사격 판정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약탈의 사격 스킬 쓰면 18초에 걸쳐 도트음이 들어가고 각 틱마다 15%의 확률로 마무리 사격이 충전이 됩니다. 이 마무리 사격이 충전된 것은 플레이어의 강화 효과로 지금 현재 약탈의 사격이 들어간 대상 외에도 다른 대상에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충전된 마무리 사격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 12초의 여유가 있습니다. 즉, 이 대상에게 쓰는 것보다 조금 기다렸다 쓰는 게 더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그 시간 내에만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한 이 마무리 사격이 기존 마무리 사격, 즉 약탈의 사격으로 충전되지 않은 마무리 사격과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, 약탈의 사격으로 증가된 데미지, 즉 tooltip상 증가된 25%의 데미지는 충전된 마무리 사격만 그렇게 적용이 됩니다. 충전되지 않은 일반적인 마무리 사격은 25%의 추가됨이 없으므로 그 점 유의하시면 되고요.